우선 여자 데빌 헌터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여자 데빌 헌터입니다. 그런데 여자 데빌 헌터라고 안 하고 저희가 정식 명칭을 결정을 했어요. 건슬링어입니다. 드디어 이제 여자 데빌 헌터가 나오게 될 텐데요. 이제 저희가 정식 명칭을 건슬링어라고 이름을 졌어요. 이 클래스가 제가 아마 설명드렸었죠. 1월 달에 감사제에서 데빌 헌터는 여자 데빌 헌터이긴 한데 많은 스킬들을 공유를 하기는 하는데 너무 똑같이 만들기에는 너무 억울하다. 왜냐면 리소스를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억울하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데빌 헌터와 비슷한 스킬들이 물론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습니다만 새로운 스킬들도 많이 장착했어요. 그리고 약간 스타일도 조금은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자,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한번 여 데빌 헌터 이제 정식 명칭인 건슬링어 영상 보고 가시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보신 이 클래스가 바로 여대현 건슬링어입니다. 자, 2021년 1월 27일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입니다.